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입니다. 위기에 처한 농가를 지원하는 농업경영회생자금의 금리를 1%로 내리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농업인들의 이자 부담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되는데 연말까지 처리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지난 4월 갑작스런 눈과 꽃샘추위가 이어지면서 과수농가들은 냉해를 입었습니다.
꽃 상태는 지금 말라가지고 지금 자체가 없는 상태고, 지금 새로 나오는 것도 거의 안에서 얼어버려가지고
경북 전체 피해 면적은 2,000헥타르가 넘고 작목별로는 자두, 포도, 배, 복숭아 순으로 피해가 컸습니다.
그냥 말라. 요거 보면은 다 말라 말로 들어가잖아. 말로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자연재해나 가축질병, 가격 급락 등의 이유로 위기에 처하면 농업경영회생자금 지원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올 7월 기준으로 2,500여 농가에서 경영회생자금 1,792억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낮아진 시장금리 상황을 반영해 경영회생자금도 현행 3%인 금리를 1%로 낮추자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농업경영회생자금은 다른 정책자금과 달리 법에 금리가 3%로 명시돼 있어 금리 인하를 위해서는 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새누리당 김재원 의원이 발의한 이 법안에 따르면 농가당 평균 대출금 7천만 원에 대한 연간 이자 부담이 209만 원에서 69만 원으로 크게 낮아집니다. 김 의원은 여야 간 이견이 없는 만큼 올해 내 법안 처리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